자, 오늘은 초능력 없이 만들기라는 컨텐츠를 해볼 겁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초능력 없이 만들기는 <clears throat> 초능력 없이 풍선 날리기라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일단은 간단합니다. 제일 먼저 선풍기와 일단은 풍선을 준비하세요. 자, 원하는 크기의 풍선을 준비하시고요. 저는 이 크기로 불었습니다. 제가 이거 알아내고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네, 이거. 자, 먼저 첫 번째로 잠깐만요. 풍선 좀 올리고요. 풍선 잘 터지니까 올리고, 오케이. 자, 우선은 네, 풍선을 눕힙니다. 역시 풍선은 눕혀야죠. 자, 이렇게 눕힙니다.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바람을 불어주세요. 저는 좀 푸름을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풍선을 올려주면 완성! 이렇게 풍선이 날립니다. 초능력 없이 만든 풍선 날리기. 네, 이렇게 초능력 없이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네, 자, 어떠셨나요? 네, 이렇게 풍선이 날립니다. 역시 바람이면 풍선이 날리죠? 네, 그 원리로 이용한 초능력 없이 만들기. 네, 첫 번째로 만들어봤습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